주문을 외워봐.
주문을 외워봐.
파파파파파파파 파니 대대대대대대대대 재미 더 크게 외쳐봐.
파니 파니. 재미 재미. 더 크게 외쳐봐.
파파파파파파파 파니 대대대대대대대대 재미 어디서?
파니 파니. 재미 재미. 예!
여기.
사랑해. 우리 모두
파니.
파니 친구들 모두 신나게 놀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그럼 힘차고 즐겁게 무지개 체조부터 시작해볼까요?
빨리 빨리 걸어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주먹 쥐고
주먹 쥐고 뻗어보자.
힘차게.
야, 야. 노래하며 날아보자.
높이 날아보자.
폴짝 폴짝.
한 번 더.
조명달을 만들자.
쭉 늘려보세요.
쭉. 파도처럼 헤엄치자.
어프 어프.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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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남자 여자 춤을 추자. 랄랄라 랄랄라. 보라 보라 우리는 파니파니 친구들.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태요. 야야 야야야.
꿈을 이룬 사람들. 위대한 발견. 과학자 찰스 다윈, 마리 퀴리. 팜팜, 오늘은 어떤 훌륭한 분을 만나나요?
음, 오늘은 과학자를 만나볼 거야.
과학자요? 누구신데요? 바로 찰스 다윈과 마리 퀴리야.
찰스 다윈? 마리 퀴리?
그래, 세상에 큰 업적을 남긴 과학자지.
우와, 저 빨리 가서 만나볼래요. 제 꿈도 과학자거든요.
야, 그래? 그럼 조엘이 먼저 천팔백십 년대 영국으로 가서 찰스 다윈을 만나고 오렴.
네, 역사의 문으로 출발!
출발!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역사의 문이다. 역사의 문아, 날 과거로 데려다줘.
여기 봐, 캐서린. 쥐 잡았어. 쥐.
징그러, 저리 치워.
알았어. 이 쥐는 귀엽지?
아, 오빠 진짜 이상해.
<laughs> 네, 아빠.
찰스! 너 또 산으로 들러 쏘다녔니?
네. 이것 보세요. 이 돌 진짜 신기하죠?
아, 넌 어떻게 공부는 안 하고 이상한 것만 주워오냐? 어? 쥐를 잡지 않나? 매일 개랑 놀지를 않나? 도대체 넌 커서 뭐가 될래? 어? 나 참 정말. 에이.
멍멍아, 우리 강으로 낚시 갈까?
찰스! 찰스! 너 또 어디 가니? 이런 집안 망신이야. 망신! 어휴.
우와, 저기 신기한 곤충이다. 에?